안녕하세요. 저는 테라로사 커피 선임연구원 민진아입니다. 테라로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블렌드 개발과 품질관리, 원재료 소싱 등 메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원두의 종류에 따라서 특징이 다 다르고요. 좋은 원두는 신선하고 로스팅이 적절히 잘 이루어져 맛과 향이 잘 표현되는 원두입니다. 커피를 평가하는 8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평가되는 요소는 클린 컵과 sweetness입니다. 클린 컵은 커피의 깨끗함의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Sweetness는 잘 익은 체리만을 적절히 가공해낸 좋은 결과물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최근에는 커피 머신의 기능들이 상향 평준화되었지만 작은 요소들이나 디테일로 퀄리티에 영향을 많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에 대한 전문성 그리고 기술력을 많이 따져보는 편인데요. 예를 들어서 같은 추출법이라 하더라도 어떤 온도에 추출을 하느냐에 따라서 맛의 표현이 다르게 됩니다. 너무 낮은 온도를 추출을 하게 되면은 신맛이 좀 표현이 될 수 있고요. 반대로 너무 높은 온도로 추출을 하게 되면은 자극적인 맛과 쓴맛이 표현될 수 있습니다. 스메그 머신 하면 사실 디자인을 많이 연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압력도 굉장히 뛰어났고요. 세팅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기술적인 면으로 봤을 때 꽤 진심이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배전도에 따라서 맛에 표현되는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원두를 조금 구분을 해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좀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전자동 커피는 특별한 추출 변수가 크지 않아서 중강배전 정도의 원두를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단맛이 굉장히 좋고 균형 잡힌 맛이 뛰어나기 때문에 쉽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처음에는 세팅되어 있는 값 그대로 설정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분쇄도와 추출의 양으로만 변주를 주어도 다른 느낌의 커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반자동 커피 머신의 경우는 중배전 원두를 추천드립니다. 원산지 특징들이 적절히 잘 나타나게 로스팅이 됐기 때문에 중배전 커피의 기분 좋은 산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반자동 커피 머신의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원두의 그라인딩 양, 추출 시간, 프리미엄급 머신에서는 pre-infusion과 추출 온도까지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완성도 높은 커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드립 커피 머신의 경우는 약배전으로 로스팅한 에티오피아 커피를 추천드립니다. 에티오피아 커피는 화려한 꽃내음과 이국적인 flavor들로 많은 사랑받고 있는 산지 중에 하나입니다. 에티오피아 커피는 그래서 드립 방식으로 추출했을 때 원산지의 특징이 가장 잘 표현됩니다.
드립커피 머신의 경우는 뜸들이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조금 짧게 하는 것과 길게 하는 것과 맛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pre-brewing 기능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향의 강도를 선택할 수 있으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